안녕하십니까, 윤소평 변호사입니다. 마스크를 쓰고 생활하다 보니까 뭐 이런 마스크 쓴 주변에 뭐 뾰루지도 나고 상당히 힘든데, 정말 그 방역에 참가하고 있는 의료진들이나 이런 분들 보면 그 고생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간접적으로나마 실감을 하게 됩니다. 빨리 코로나가 종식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는 법인 파산, 기업 파산을 왜 해야 되는가, 뭐 반드시 해야 됩니까? 라는 그런 상담 문의를 많이 받는데요. 기본적으로 법인 파산은 선택사항입니다. 반드시 할 필요는 없고, 다만 이제 채무관계를 제대로 정리를 하고 싶다 하면 법인 파산을 이제 재판 절차니까 재판을 신청해서 채무관계를 정리를 이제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뒤에 이제 분쟁의 소지가 없어지니까 이제 하는 것인데, 일단은 법인 파산의 그 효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일단은 이 법인 파산은 그 채무 소멸 효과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법인의 자산과 부채를 정리해서 그 나중에 이제 그 잔존 재산 이런 것들이 이제 완전히 없어지면은 법인격이 소멸하거든요. A 법인이라고 하는 법적인 인격이 소멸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관련된 모든 채무가 소멸하게 되는 것이죠. 이게 가장 크고, 그리고 근로자들에 대해서 체당금을 지급할 수 있습니다. 체당금은 소액 체당금과 일반 체당금이 있는데, 법인 파산 그 임금퇴직금 보장법 이런 관련 법을 보면은 회생 개시 결정을 받았거나 법인이, 그 다음에 법인이 파산 선고 결정을 받은 경우에 체당금 지급 요건이 성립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별다른 증명 없이 체당금 신청할 수 있는데, 이 체당금은 그 3개월분, 최종 3개월분 임금이랑 그 다음에 최종 3년분 퇴직금, 뭐 휴업보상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포함될 수 있는데, 일단 이렇게 지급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체당금 지급을 하는 것을 조건으로 해서 근로자들하고 이제 협상을 해가지고 고소고발을 막는 것도 또 이 법인파산, 기업 파산의 하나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표이사가 이제 근로기준법 위반의 책임을 지거든요. 근로기준법을 보면은 근로자가 사망하거나 퇴직하게 돼서 퇴직하게 되는 경우에 그 지급 사유가 발생한 14일 이내에 임금 보상금 일체의 금품 청산을 해야 됩니다. 근데 임금은 통상 틀릴 수도 있지만 보통은 월 1회 일정한 날짜에 지급을 하잖아요. 그래서 대표이사가 법인 파산을 빨리 신청해서 이 금품청산 기간 14일 이내에 파산 선고 결정을 받게 되면은 대표이사의 권한이 파산 관재인에게 이전이 돼서 대표이사는 근로기준법 위반의 죄책에서 무죄를 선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그 대법원 2002 도 5044 판결에서도 밝히고 있고 각종 지방법원에서도 무죄가 종종 나고 무죄 판결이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체당금과 그 대표이사의 줄여서 그냥 하겠습니다. 근기법, 근로기준법 무죄를 받을 수가 있다. 하나는 또 이제 부정수표 단속법 상 이제 무죄를 받을 수가 있는 소지가 있는데, 그 부정수표 단속법은 수표라는 것은 이제 은행에 원래 예금이 있는 경우에 발행을 하거든요. 뭐 또는 없어도 예금이 현재는 없지만 수표 소지자가 그 지급 제시를 했을 때 은행에 수표금 달라 했을 때는 예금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부정수표 단속법 제2조 2항에 보면은 수표를 발행한 후에 부도가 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그 형사처벌을 받거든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제 수표 금액 10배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 파산 선고를 받게 되면은 부정수표 단속법에 그 처벌을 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악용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이 부분을 심도 있게 봅니다. 수표가 발행된 경우에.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의 효과라고 하면 이제 개인 책임이 감경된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법인의 자산이 없는 경우에는 배당할 재원이 없어서 개인 책임이 감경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개인 책임, 근데 법인의 자산이 있는 경우에는 배당을 할 거기 때문에 그 채권 액수들이 줄어들겠죠. 그러면 개인 책임은 연대보증 책임이나 과점주주의 책임인데, 그 조세라든지 그 연대보증한 대출 채무가 일정한 30% 배당됐다 이렇게 됐다 그러면은 그만큼 그 책임이 감경되는 것이죠. 이게 그냥 내버려 두면 먼저 채권을 행사하는 사람, 먼저 소송 걸고 먼저 압류 추심하고 법인 재산 빼들어가고 경매 붙이고 그렇게 되면 이 개인 책임 감경 부분이 될 수도 있지만 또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관련 없는 조세라든지 이런 부분들이나 임금 이런 채권자가 가져가게 된다면 개인 책임이 또 감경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산을 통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 좋고, 나머지 그렇다고 하더라도 배당률이 보통은 낮기 때문에 이 개인들, 대표이사, 연대보증인, 그 다음에 물상은 뭐냐면 채무자는 아닌데 그 물건으로 보증을 선 사람을 말합니다. 이런 사람들한테는 물상보증, 과점주주. 과점주주는 법인세 과세 성립 시에 판단합니다. 그래서 뒤에 이걸 쪼개가지고 50% 이하로 만든다 하더라도 그 법인세 과세 성립 시에 과점주주였으면 그 2차 납세 의무를 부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책임을 경감하고 면책을 하려면, 이거를 정리를 하려면 결국 이분들은 개인 파산을 하든지 회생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채무를 정리를 따로 해야 됩니다. 따로. 우리나라는 법인 파산 신청하면 법인과 관련된 채무자의 채무를 같이 관리하는 그런 제도가 아니고 별도로 신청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이 근로기준법 문제가 최근에는 예전엔 정말 예전에 한 5, 6년 전만 하더라도 대부분 약식명령 벌금이거나 그리고 거의 집행유예가 나왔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근로자 숫자라든지 그 다음에 임금 체불 기간이라든지 액수라든지 이런 거를 따져가지고 실형을 선고하는 경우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반드시 법인 파산으로는 정리가 안 되고요. 이 부분은 별도로 형사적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무죄를 받을 수는 없습니다. 무죄를 받을 수 없고, 이거는 이제 임금 체불은 근로자들하고 합의하면 공소권 없습니다. 만약에 재판 단계면은 공소 기각 판결받아 처벌을 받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해고 예고 수당 같은 것들이 밀려있다 그러면 그 부분은 합의를 해도 처벌됩니다. 물론 감경은 되겠지만 잘 구별하셔야 될 게, 이 변호사들도 잘 구별 못하는데, 그 체불 임금이랑 해고를 하기 전에는 보통 서면으로 1개월 전에 하고 해고 예고 수당을 줘야 되거든요. 해고 예고 수당은 반의사 불벌죄가 아닙니다. 어려운 말로 이게 근로자 의사에 반해서 처벌할 수 없는 죄가 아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체불된 임금이나 그런 금품들이 어떤 종류의 성격이 있는지를 변호사하고 면밀히 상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법인 파산에서는 그 법인 자산이 양도가 처분이 되면 이 양도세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배당할 수 있는 그 재원이 좀 더 많은 것이죠. 그래서 법인 파산에서는 또 양도세, 법인 파산 절차에서 해당 재산이 그 처분이 되면 양도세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 배당 재원이 늘어나서 연관성이 있다면 개인 책임까지 그 강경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이제 그 보통 우리 외감 대상, 외부 감사 대상 그 기업이나 아니면 상장회사들은 그 재무 상태나 이런 것들 일정 기간 감사를 받고 또 그 감사 자료가 이제 공개가 되고 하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중소기업은 비상장인데다가 외감 대상 되려고 그러면은 저기 매출이 뭐 꽤 돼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보통은 이제 그런 외부 감사 대상이 아닌 기업들은 그 뭐랄까 재무자료 같은 것들이 거의 뭐 외부에 알려지지가 않습니다. 근데 법인 파산을 하게 되면 3개년 내지는 5개년의 회계 자료를 제출을 하기 때문에 그 이해관계인들이 그 자료 회계 장부들을 열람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회사가 정말 그 대표이사가 도덕적 해이에 빠져가지고 고의 중과실로 회사를 망가뜨렸는지 아니면 업무상 횡령 배임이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열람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열심히 했고 또 연대보증 서고 자기 대표이사가 가수금까지 집어넣고 해서 회사를 살리려고 노력했다는 점들이 상세하게 그 이해관계인들, 채권자들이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해관계인들에 대한 그 그 피해를 최소화할 수도 있고 그런 어떤 납득할 만한 사정을 알려주기 때문에 이 파산 절차에 이르게 된 사정에 대해서 설득력을 갖는 것이죠. 그래서 법인 파산은 사실은 이제 채무를 끊어내는 게 가장 핵심이죠. 이게 핵심이고, 그리고 이제 이걸 통해서 근로자들이 또 근로자들이나 이해관계인들이 피해를 최소화하는 거, 그것들이 이제 법인 파산의 효과고 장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